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범티비의 우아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친구를 소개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친구인데요. 아직 이름은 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코로나십구 사태가 빨리 종식되고 여러분들이 체육관에 복귀하시면 저하고 같이 재미난 이름도 한번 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저께 저희 집에서 하루 저와 같이 자고 오늘 제가 들고 왔거든요. 아유, 허리가 너무 아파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이 친구의 신체 사이즈는 언뜻 보기에 키가 한 이 미터 넘고요. 체중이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딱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일어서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습할 때 그 유도로 치면 굳히기, 주짓수로 치면 그라운드 연습할 때 아주 좋은 파트너로 저희와 함께 또 여러분과 함께 같이 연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복귀하시고 아는 척도 좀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앞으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한 가지 더 여러분들에게 재미난 팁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제가 그 최근까지 여러분 아시지만 오전에 주짓수 수련을 하고 있는데요. 그 저하고 같이 주짓수 수련하는 그 분 중에 어, 도복을 입는데 제가 여태껏 한 삼십오 년 유도를 했는데요. 여태껏 보지 못하는 방법으로 띠를 매는 거를 보았거든요. 따라 해봤는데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화면 뒤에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일부러 찍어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신기하고 재미있게 띠매는 방법을 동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면서 오늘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좀 간편하기도 하고 또 신기하기도 하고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시간 나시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보겠습니다.